안녕! 오늘은 요즘 핫한 달고나 커피를 G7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지금 이 안경을 쓴 이유는 살도 많이 쪘고 쌩얼이라서 그래요. 자, 이제 만들어 볼게요. 달고나 커피 재료는 우유, 유리컵 2개, 투명한 걸로, 그 다음에 숟가락 2개, 설탕, 여기 뜨신 물, 그냥 컵, 여기 G7 커피 준비해주세요. 저는 두 컵에다가 할 거기 때문에 일단 G7 두 개를 넣고 시작할게요. 이게 두 개. 1대1로 넣어줘야 돼요, 설탕을. 1대1을 대충, 그냥 모르니까 대충 하면서 넣으면 돼요. 저 이거 5번 해봤는데 저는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 정도 넣고 뜨신 물! 뜨신 물 하나, 둘, 셋 정도 해주고 한번 해볼게요. 지금 얼마 안 했지만 또 이렇게 색깔이 변했어요. 벌써 색깔 변했네. 저희 엄마는 G7만 먹거든요. 근데 이 정도로는 양이 적을 것 같은데 벌써 짠! 지금 이렇게 꿀처럼 되직해졌거든요. 이제 재밌는 시간 한번 컵에 이쁘게 따라 볼게요. 자, 우유를 따서 같은 높이로 따라줄게요. 여기 구름 여기 밑에까지만 따라줄게요. 가까이서 네, 달고나 커피 만든 거를 올려줄게요. 이렇게 조금씩 좀 많이씩 해볼까?
이렇게 똥 예쁘죠? 아, 부족해. 어떡해. 이렇게 넣어볼게요. 이렇게
보내줘, 보내줘.
채워줄게요. 예쁘게 됐습니다. 이쁘죠? 벌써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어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그죠? 짠! 완성했고요. 여러분들도 심심할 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니, 저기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laughs> 치우자. 치우자, 치우자. 이게 뭐니, 뭐니.